메시야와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야, 그리스도. 이 메시아라는 말은 마쉬아흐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마쉬아흐, 마쉬아흐. 그리고 그리스도란 말은 크리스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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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토스. 동사 형태로는 마사우라고 그러죠. 마사우, 마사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기름을 바르다, 기름을 바르다 또는 기름을 붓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크리스토스 동사형은 크리오라고 합니다. 크리오, 크리오, 크리오. 이것도 역시 기름을 붓다라는 얘기입니다. 붓다, 바르다 같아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거는 히브리어. 히브리어고 요거는 헬라어. 성경은 구약은 히브리어로 돼 있고 신약은 헬라어로 돼 있습니다. 신약은 헬라어는 고대 그리스어죠. 메시아. 영어로 이게 음역을 해가지고 발음 나는 대로 번역을 해서 메시아라고 지금 통칭을 하죠. 메시아 또는 우리말에 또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메시아, 메시아. 그리고 이거는 Christ, Christ. 그죠? 그러면 오늘 주제로 메시야와 그리스도 이 주제를 얘기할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유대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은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예수 그리스도 오실 당시를 보면 전부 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메시아. 이, 이 사람들이 기다리는 사람은 뭐 구세주로서 왕의 역할을 할 사람을 기다렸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가 와서 하는 행동을 보니까 이 유다 사람들 눈에는 구세주로서 왕의 역할을 해서 자기네들이 오랜 동안 식민지 생활을 하고 끌려가서 노예 생활하고 비참한 삶을 살았던 자기 자신들을 구원해서 강력한 이스라엘을 강력한 이스라엘 국가를 건설해 줄 사람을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가 와서 이상하게 이 사람들 예상과는 달리 전혀 이상한 말들을 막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아들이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신성 모독을 느낀 거죠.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오겠느냐? 이 사람들 눈으로 보기에는 각종 이적과 능력을 보이거든요, 예수가. 그러니까 하나의 선지자로 여겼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기지 않은 겁니다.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나와서 얘기하니까 유다의 왕이라고 이러니까 이 사람들 눈에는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를 통해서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했죠. 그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마다 이 구원의 문이 열려서 예수라는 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자는 누구다? 구원의 길로 들어서서 영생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인데 유대인들은 그런 예수를 원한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구약 성경을 보면 기름 부음 받는 자들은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가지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이 쓰실 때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고 나서 그 다음에 썼어요. 기름이 뭘 상징하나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성령을 뜻합니다. 성령. 예수 그리스도가 선지자다. 이 말씀은 어디에 있냐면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이 내용을 쭉 읽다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누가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보면 무슨 말이 있냐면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께서 자기가 선지자 역할로 왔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경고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선지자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리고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미리 계시라는 말은 알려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원래 알려서 보여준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할 때에 자기 자신이 어떻게 유월절날 죽고 첫 번째 초실절날 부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신 이후에 두 번째 초실절날 성령 강림이 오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구약에 있는 모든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그 모든 말씀을 다 이룰 것인가를 알려줘요. 계시에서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모습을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데 그 어떤 선지자보다도 크다고 나오죠. 예수가 공생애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선지자보다 더 크다고 자기 입으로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제사장 얘기는 히브리서에 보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고 나옵니다. 히브리서 대제사장 많이 나오는데 한 구절만 잠깐 인용하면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나와요. 히브리서에 대제사장. 예수께서 자기가 직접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다가 죄가 없기 때문에 삼 일 만에 부활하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부활하는데 구약에 있는 제사장들은 자기 자신도 육체를 입고 영원하지 못해서 일 년에 한 번씩 여러 종류의 제사를 지냅니다. 피가 담긴 제사를 지내는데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단번에 제사를 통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해결한다고 나오죠. 영원한 대제사장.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구약시대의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직분이 했는데 예수께서 오셔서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으로서의 모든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왕의 역할은 이제 앞으로 되어질 계시록, 계시록에 보면 나오죠. 계시록 일 장에 보면 모든 땅의 임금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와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을 보면 또 충성된 증인으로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된다고 그러죠. 땅의 임금들의 머리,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왕으로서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각자 모든 예수를 믿는 자들, 그 다음에 믿거나 믿지 않는 자들 각자가 가진, 각자가 짊어진 분량 그대로 심판하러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 왕의 권세를 가지고 이제 영원히 다스리는 시기 요 하나만 남은 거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면 선지자, 제사장, 왕, 즉 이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를 그리스도라 하면 세 가지를 한꺼번에 다 직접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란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예수께서 공생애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는 이 그리스도란 말을 쓰지는 않았어요. 쓰지는 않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두 번째 초실절 성령 강림할 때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예수님의 제자와 모여있던 무리들이 뛰쳐나가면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를 이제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유대인 사람들이 과연 이 메시아, 곧 그리스도 이런 것들을 몰랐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어디를 보냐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보면 수가성 여인 얘기가 나오죠. 수가성 여인. 수가성 여인. 수가성 여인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물가에서 만나서 얘기하죠. 수가성 여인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보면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다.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유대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 이 메시아라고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오랜 기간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이 유대인들은 깨달은 게 뭐냐면, 아, 우리가 이대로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우리가 포로 생활에 갔다. 그래서 이제는 회당을 짓고 여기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배워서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나중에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와서 이 회당을 짓고 많은 사람들이 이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각 지역마다 회당이 있어요. 회당에서 양피지로 된 하나님 말씀을 펴서 히브리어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읽어요. 읽고 그 다음에 거기서 자기가 생각한 말씀을 얘기하면서 토론을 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게 돼요, 이 유대인들이. 그러면 유대인들은 왜 예수를 왕으로 인정을 안 했는가? 그런 유대인들의 이제 생각을 한번 엿보죠. 어떻게 돼 있는지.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 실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 이 홀이라는 말은 아무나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단장이라고 그래요. 한자로. 짧은 지팡이라는 뜻인데 이 지팡이는 왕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말해요. 그래서 왕권을 상징합니다. 왕권을 상징합니다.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한다. 그러니까 구원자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을 이미 창세기에 처음부터 하나님이 말씀을 줘요. 그리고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보면 그 유명한 발람이 나오죠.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인으로서의 선지자입니다. 이 사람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세 번의 축복을 주죠. 그런데도 이 발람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서 역할을 하는데도 자기 마음에 돈을 탐하는 이 탐욕이 있어요. 물질을 탐하는 탐욕이 있어. 이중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세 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는 발언을 하나님이 줘서 발언을 하지만 이 발람이라는 사람은 나중에 이 발락에게 발락에게 꾀를 줘요. 어떤 꾀를 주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을 시키자. 여자를 줘서 결혼을 시켜서 타락을 시켜서 우상숭배하게 되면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짓거리를 해서 발락이 그걸 그대로 실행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하면서 하나님한테 재앙을 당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 가지고 미디안을 칠 때 그때 발람이 함께 죽어요. 칼로. 비참한 최후를 당하죠. 이게 발람이 시사하는 바가 꽤 큽니다. 요즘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다는 왕 같은 사람들, 제사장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빙자해서 말씀을 가르치면서 이 탐욕, 물질적인 탐욕을 같이 탐할 때에 발람과 같은 심판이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쨌든 이 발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여기도 또 홀이 나오죠. 단장이에요. 임금이 가지고 있는 지휘용 짧은 지팡이. 한 홀이 일어나서 이런 식으로 예언을 하는 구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기이하고 묘한 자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모사라. 계략을 꾸미는 사람을 모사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다윗 위에, 다윗 위는 어딘가 왕이죠. 다윗 위에 앉아서, 그러니까 다윗 후대에 와서 그 다윗 보좌의 왕의 자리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로, 자금이란 건 지금이죠. 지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이런 식으로 구약에 나오니까 유대 사람들은 당연히 메시아로서 구세주로서 왕의 역할을 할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구원할 때는 선지자와 제사장 역할을만 했어요. 왕의 역할을 안 했죠. 그리고 영적인 걸 말하는 건데, 이 사람들은 이 당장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땅을 넓혀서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드는 그런 왕을 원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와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이 선지자만 몰라도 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신성 모독한 거다. 그래서 잡아다 죽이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는 십일 조 때 얘기했지만 사두개인, 이 사두개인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직을 독점한 정치 세력이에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 이 바리새인 이 두 정치 집단이 산헤드린 공회를 장악하고 예수를 잡아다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신성 모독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 칠 절 내용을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이렇게 나와요. 이 베들레헴에서 이 메시아가 나올 것을 유대인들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헤롯 왕이 핍박할 것을 예상해서 천사들이 피신시키죠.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에서 출생한 것을 알면 죽였을까요? 안 죽였을까요? 안 죽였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은 나사렛에서 목수의 일을 하는 예수로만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 천한 동네에서 어떻게 메시아가 나올 수 있느냐. 유대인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수밖에 없는지 성경 하나하나를 통해서 알 수가 있죠. 다시 정리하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역할을 예수께서 하셨다. 초림 때 오셔서 선지자와 제사장으로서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단번에 한 번의 제사로 모든 인류의 죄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양과 소를 잡지 않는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목시켰다. 단번에. 그리고 계시록의 마지막에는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오셔서 모든 자들의 각자 가진 믿음의 분량에 따라 측량을 하시고 심판을 하실 것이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